화성은 태양계와 우주의 수많은 행성 중 인류가 오랜 시간 짝사랑해온 행성이죠. 우리와 가까이 위치한 이 행성은 언뜻 지구와 닮은 듯하지만 모든 생명체가 사라져버린 이 붉은 사막에 관한 인류의 연구는 지금 이 순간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나사에서 공개한 화성 탐사 사진에 놀라운 잔해가 발견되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집트, 그리스와 같은 고대 문명 유물과 유사한 잔해들이 사진을 통해 발견된 것인데요. 고대 문명의 유물들과 상당히 흡사한 외형 덕분에 일각에서는 고대 화성에 외계인이 살았으며 이들은 지구와 같은 종족이지 않았겠냐는 추측이 더해가고 있습니다. 과연 고대 화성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혹시 우리는 고대 화성 외계인과 같은 종족은 아닐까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오월 칠일 나사의 화성 탐사 로봇 큐리오시티는 사진 한 장을 보내옵니다. 화성의 샤프산 인근 언덕배기인 그린 해우 페디먼트에서 촬영된 이 사진에는 한 바위에 문처럼 보이는 형상이 나타나 있었으니 사진 속의 문은 지구의 사막과 같은 척박한 환경을 연상시키면서 중동 지역의 사원에서 볼 법한 출입구를 곧바로 떠올릴 수 있는데요. 전문가는 사진 속 산 허리로 들어가는 출입구의 모습이 이집트 왕가의 계곡에 있는 램지의 무덤 입구 건축 양식과 유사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진에서는 육안으로도 식별 가능하듯 벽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경사진 효과와 내부에 새겨진 조각된 일부 벽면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는 나사의 화성 탐사를 통해 공식적으로 촬영된 사진이다 보니 어느 때보다 화성의 지적 생명체에 대한 수많은 추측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레딧 등 주요 해외 언론 커뮤니티에도 외계 지적 생명체의 증거가 틀림없다는 누리꾼들의 공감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화성은 한때 외계 선진 문명의 고향이었지만 몇 가지 알 수 없는 이유로 멸망했으며 이러한 선진 외계 문명이 지구에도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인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난달 나사에서 공개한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는 화성의 또 다른 잔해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 안티키테라, 세계 최초의 아날로그 컴퓨터로도 알려진 안티키테라 기계는 천구백일 년 그리스 안티키테라 섬 앞바다에서 침몰한 화물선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바닷속에 잠들어 있던 탓에 부식되어 이 기계가 어떤 용도인지 처음에는 알 수 없었으나 몇십 년에 걸친 연구 끝에 학자들은 안티키테라가 당대의 기계공학 지식을 집대성한 물건인 것을 밝혀내었는데요. 연구진에 따르면 안티키테라 기계는 태양과 달뿐만 아니라 수성과 금성, 화성, 목성, 그리고 토성의 움직임을 동시문상에 표기해 두었다고 하죠. 하지만 유물에 대한 구체적인 사료가 부족한 탓에 원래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불분명하고 그리스 문자로 비문이 새겨져 있지만 사용 설명과 같은 내용이라 명확한 실체는 여전히 미스터리인데요. 그런데 지난 사월 십팔일 나사를 통해 공개된 사진을 보면 이 안티키테라 기계와 유사한 화성 잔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진도 앞선 추정 사진과 같이 일반인이 언뜻 보기에도 상당히 유사한 생김새를 볼 수 있는데요. 전문가는 해당 사진을 두고 화성에 살았던 문명이 안티키테라 메커니즘을 이해할 만한 수준의 컴퓨터 시스템을 보유하고 해당 기계를 만들어낼 만큼 고도로 진화했다는 증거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광각으로 촬영된 사진에서 봤을 때도 주변 암석과 두드러지게 차이나는 모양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안티키테라 기계가 행성의 위치와 달의 위상까지도 계산할 수 있고 구조가 기존의 예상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고려하면 화성에서 발견된 안티키테라 추정 사진이 암시하는 바는 더욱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화성에 기원을 두고 있을지도 모를 일이겠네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 어딘가에는 화성 탐사를 위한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이천삼십 년 달 착륙 검증선 발사 이후 이천삼십일 년 달 착륙선 발사를 목표로 하며 본격적인 우주 탐사 임무를 기획하고 있는데요. 차세대 발사체 개발을 통해 우리나라 또한 화성의 미스터리를 밝혀내는데 하루빨리 일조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려면 저를 포함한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겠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화성 입장료 단 천 원에 운영되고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이용을 바라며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슬립루팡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